네, 이번에는 네, 네이트람 요원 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원도 뭐 이십, 한 이, 삼 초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. 어, 장비 소개하도록 할게요. 장비는 선, 일단 기본적으로 선역을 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무기는 이 십 강 파이널 글로리 끼고 있는데, 뭐 그 다음에 그 스위칭용으로 Igniting Iron을 쓰고 있습니다. 이걸로 그 기술을 스위칭하면서 어, 기술을 쓰기 때문에 이 번 방에서 기술 스위칭해서 이 뭐야 아이언 비스트 소환해가지고 방을 한 방에 날리는 어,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시고요. 총검사들은 요거 한두 개씩 하나 정도 있으면 어, 방 하나 정도 그냥 날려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스위칭을 적절히 하시면 쓸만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장비야 뭐 아직 맞추다 말아가지고 성물 두 개 끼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쉐다르 끼고 하나 끼고 있습니다. 거의 뭐 그냥 별 차이는 없는. 그 다음에 뭐 이건 이벤트로 줬던 거 그때 기억이 담긴 시계라 딜이 좀 딸리는 것 같, 같아서 어, 위대한 영광의 상징도 하나 땄어요. 땄고, 그 다음에 어, 귀걸이는 역시 십 강 귀걸이 끼고 있습니다. 아바타는 빗짝이고요. 아바타는 빗짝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점심 정도, 칭호는 점심 하나 샀습니다. 이번에 그냥 싸구려라도 하나 샀어요. 딜이 좀 딸릴지 모르니까 힘의 비약 하나 준비할게요. 혹시 몰라서 준비하는 겁니다. 원래는 십일 강 귀걸이 끼는데 어, 대중적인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. 스킬 트리는 뭐 그냥 기본적으로 평소에 하던 대로 이것도 그냥 그대로예요. 뭐 마녀라의 풍각만 뺀 거지 그냥 기술은 그, 평, 그 저번에 그란딘의 스킬 트리랑 달라진 게 일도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적당히 쓰시면 돼. 쓰는 거는 거의 없어요. 지금 쓰는 건 역시나 목, 보름달백이랑 목표 사격 두 개 주로 쓰고, 이거 뭐냐, 섬멸 섬멸 쓰고, 그 다음에 블레이드 팰컨 요거 세, 세 개만 사용합니다. 딴 거는 기술 거의 쓰질 않아요. 뭐 이건 달빛 가르기는 이동용으로만 쓰고, 그 다음에 로망대시 캔슬용으로 사용하는 정도고요. 그 다음에 티피는 뭐 말 그대로 블레이드 팰컨, 그 다음에 목표 사격, 보름달 배기, 달빛 가르기 정도만 사용합니다. 특별히 얘도 어, 상관이 없어요. 그렇게 뭐 생각, 그 다음에 creature도 하나 끼고 있긴 하네. 이거 루나 싸구려 하나 끼고 있습니다. 마법부에도 특별히 한 게 없어요. 그냥 기본만 했습니다. 물공 십 강만 했죠. 따로 한 게 없어요. 그 다음 크리티컬 만크는 안 되지, 얘가. 만크 되네. 만크가 맞추기가 쉬워서 어, 만큼 좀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
가운데 첫 번째 방 달려가지고 그냥 보름달 배기 쓰시면 됩니다. 네, 목표 사격 쓰시고 스위칭, 무기 스위칭 한 다음에 여기서 아이언 비스트 쓰시고, 그 다음에 들어가자마자 섬멸 다시 캔슬, 섬멸하고 바로 캔슬 하시고요.
공격을 개시한다.
그 다음에 여기 이거 쓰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목표 사격으로 조지고, 여기서 이제 무기 바꾸고 블레이드 패커 쓰고 이각을 쓰세요. 일각을 쓰면 한 방에 죽, 죽일 수도 있는데, 일각을 쓰면은 이 그 뭐랄까 그 준비 동작에 있어서 이 아이템 끼임 탈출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표시상에서는 클리어 타임이 짧아도 이 아이템 끌림, 끼임 탈출을 써서 아이템이 바닥에 떨어져야지만 이 랭크가 떠요, 이렇게.
다음 목표. 다음 목표.
그래서 일각으로 쓰시면 실질적으로 표시되는 클리어 시간은 짧은데 이 뭐야 후딜이 길기 때문에 아이템 끼임 탈출을 사용할 수 없어서 그 시간이 이, 삼 초를 잡아먹어요. 그럴 바에는 아예 이각을 써서 바로 아이템 끼임 탈출을 사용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일각보다는 이각을 으로 죽일 수 있게끔 맞추시는 게 좋아요. 참고하세요. 이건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
적을 제거한다.
무기 스위칭 하시고 다시 쭉 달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아이언 비스트 쓰시고 섬멸 바로 캔슬. 아이고, 위치가 틀렸네. 아이고, 아이고. 무기 스위칭 하시고
침착해.
제대로 꼬이네.
공격을 개시한다. 침착해.
아, 왜 안 죽었나 그랬더니 버프를 안 했구나. 다시 한번 버프를 안 했어요. 어째 왜 안 죽나 그랬더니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름달 배기 목표 사격 버프하시고 무기 스위칭 한 후에 아이언 비스트 바로 섬멸 후 캔슬, 달빛 가르기 목표 사격, 무기는 바꾸시고요.
개시한 걸로 시작한다.
블레이드 페커의 그 피니시까지 다 쓰시고
에이, 해결했고 나.
혹시, 혹시 안 죽이면 뭐 요 정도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강화나 이런 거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이거는 그 보스는 본인이 좀 죽여 보시고, 이게 네이트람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뭐 어떻게 맞춰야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힘든 게 보스가 그 조금 미묘한 차이로 안 죽거나 그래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십일 강 비거리를 쓰는데 지금 어차피 대중적으로 보여드리려고 한 거기 때문에 그 위대한 영광의 파-, 이것만 최상급이어도 잘 죽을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가 작용할 수 있으니까 어, 해보시면서 조금씩 딜을 올려가시는 방법을 쓰셔야 될 겁니다. 이거 뭐 하지만 이 정도면 빠른 편이잖아요. 편하게 뭐 어차피 다 요원을 키우셨다면 그 당시에 선역 세트 정도는 다 끼고 있을 거고 딜은 조금씩만 더 올리시면 되는 거라서 뭐 요원은 요 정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